크랭크와 함께하는 스타크래프트2.
우주모함 두 기와 함께 아직까지 타락기를 바로 찍는 것 같진 않다 보니까 과감하게 공격 왔어요. 진짜 과감하게 잘 왔고 이득을 거두는데요. 아이고 아이고, 이거 난리 났는데요. 여기서 게임이 터졌습니다. 타락기 이렇게 따로따로 나올 때만큼 약할 때가 없죠. 포척으로 어떻게든 버텨보고요. 그래도 포척 옮기기로. 오! 아, 나쁘지 않은데요? 요 멀티 날린 거 괜찮았습니다. 네, 냉정히 말씀드리자면은 돈이 아까부터 좀 많이 남았거든요. 그래서 관문 늘리는 타이밍이 조금 늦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니면은 최민우 입장에서는 그냥 관문은 정말 아예 준비는 안 할 수도 있습니다. 완전 스카이토스, 그러니까 공중병력으로만 게임을 끝내려고 하는 프로토스도 있거든요. 어우, 분열기 막아줄 수 있나요? 우주모함 못 막았고요. 광전사 하나, 그리고 바퀴. 난전 형태로 이끌어 나오고 있는 양선수. 분광기 집어넣고요. 야, 이쪽에다 광전사 소환되면 난리 나겠는데요. 지금 인구수 안 뚫려있기 때문에 소환이 안 되는데 일단 싸움 겁니다. 진균, 세균장막, 기생폭탄, 분열기. 아, 세균장막 이거 컨하기가 너무, 내가 봐도 너무 어렵긴 하거든요. 버텼는데 문제는 여기서 광전사 소환. 오, 바퀴. 손해는 더 봤어요. 결국에 막타가 안 날아갔기 때문에 프로토스 병력들이 체력은 많이 줄어들었는데 저그의 병력들은 많이 잡혔어요. 저그가 지금 자원 수치적으로만 봤을 때는 한 두세 배의 이득을 더 거뒀습니다. 저그가 아니라 프로토스가 최민우가 이득을 더 많이 거뒀고요. 그래도 이제 한지원이 이 둥지탑 공격은 잘 막아냈는데 이 멀티 날아가면 안 되고요. 왜냐면 최민우 지금 6시 돌리고 있거든요. 그것도 알고 있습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아, 최민우 양방. 기생폭탄 다시 한번 쓰고요. 무리군주, 세균장막, 진균은 없나요? 진균 쓰긴 썼는데 좀 늦었고요. 세균장막 여왕. 오, 이번 전투 나쁘지 않았어요. 너무 파고들었습니다, 최민우. 그런데 여기 이 둥지탑 날아가면 못 이겨요. 지금은 어쩔 수 없이 무감타대 이제 프로토스의 황금함대기 때문에 블락 날아가는 것도 이제 살모사 생산이 더 안 되거든요. 최민우는 이거 날리면 좀 편해집니다.
이거 광전사로 점사! 와, 골락 날렸고요. 아, 완전히 최민우가 공격 올 때까지 좀 타락기를 숨기려고 하나요? 분명히 변신수로 모선과 모든 병력이 같이 있는 걸 봤기 때문에 좀 적극적으로 나가서 납치로 땡겨 먹어야 되거든요. 일단 땡겨 먹는 그런 이득보다는 무조건 한타 교전으로 이득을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수를 쓰고 있는 한지원, 사이니 폭풍, 최민우. 한지원도 5시 쪽 라인을 이제 늘리고 있긴 한데요. 근데 저그 쪽 가스를 먹고 있는 최민우. 일단은 요격기가 많이 잡히고 있지만 요격기 충원은 프로토스가 자원을 많이 먹고 있기 때문에 쉽거든요. 돈이 많아요. 납치보다는 기생폭탄으로. 아, 근데 지금도 이제 기생폭탄 먹이러 가야 되는데요. 이게 어렵지만 해야 됩니다. 냉정 컨트롤 난이도는요, 말도 안 될 정도로 토스가 지금 단계에선 쉬워요. 그만큼 할 게 적습니다. 지금 이 조합으로는요. 현재 개시. 무리군주는 11시 멀티 날렸습니다. 근데 문제는 저그의 자원이 토스에 비해서 현저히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요격기 자꾸 잡아가지고 이득 보들 수 있는 거는 지금이 아니에요. 지금 요격기를 잡으면은, 진균으로 잡으면은 전투를 걸어야 되는 상황이라고 보여지거든요. 시간의 곡 미리 걸었고요. 그럼 전투하면 안 돼요. 공격 속도도 느려집니다. 시간의 곡 안에서는. 아, 환류 다 맞았고요. 손꼬이죠, 한지원. 세균 장막은 잘 걸었는데 살모사 아무것도 못 쓰고요. 여기까지 밀었어요. 최민우 자원 많이 넘어갑니다. 이쪽 멀티 가스 릴레이 채취하는 것만으로도 최민우는 이득이에요. 아, 전략소환으로 뺐고요. 거의 이 정도면은 김동원도 한지원이 패자조로 내려오겠네, 3, 4위전으로 내려오겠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 상황이고요. 마찬가지로 김도우도 아, 결승이 푸푸네 라고 알 수 있는 상황. 틈틈이 가서 기생폭탄 던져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저그를 좀 해보시면 아시다시피 가면은 환류 맞을 것 같고 실제로 가면은 환류 맞아요. 일단 싸움 겁니다. 기생폭탄 대박 땡겨오고요. 진균도 맞췄나? 진균은 못 맞췄고요. 기생폭탄은 일단 대박. 자, 싸움 겁니다. 오, 진균 세균 장막과 함께. 역시 이게 한타가 제대로 딱 되면은 이게 답도 없을 정도로 저그가 대승을 하는데 문제는 지금 남아있는 자원에서 이게 이런 전투가 빨리 벌어졌어야 됐어요. 토스가 자원을 먹으면은 같이 자원을 먹던가 아니면은 싸움을 걸던가.
아, 이게 남아있는 타락귀로 무리군주를 만드는데 일단 앞전멸. 아이고, 무리군주 수혈 넣고요. 폭풍함은 타락귀에 녹아납니다. 그렇다고 폭풍함이 다시 또 찍히진 않을 것 같고요. 무리군주 타락귀 여왕 과연 효율로 이겨낼 수 있을까요? 일단 멀티가 없다라는 게 너무 치명적인 약점입니다. 이거 안 그래도 무리군주 감염충 타락귀는요, 유일한 단점이 뭐냐, 싸움은 진짜 엄청나게 센데 기동성이 말도 안 되게 느리거든요. 그래서 그냥 최민우가 여기 멀티 날리면은 이런 쪽 멀티 먹으면서 돌려깎기 가면 됩니다. 그냥 치어리더 아니거든요. 아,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그렇죠. 무리군주 반대로 움직이면 됩니다. 이게 자원에서 벌어지는 거예요. 만약에 한지원이 자원을 잘 먹었으면은 지금 저글링만 뽑아도 얘네들 그냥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돈이 없다 보니까 이걸 대처를 할 수가 없고, 한타 센 것도 이제 점점 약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타락귀가 건물 못 깨고 왔고요. 한타는 아직도 셉니다. 최민은 막 싸우면 져요. 이게 막 싸우면 집니다. 지금 완성된 무감타였고 12시에서 대패를 했단 말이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계속 깎아 먹고 한지원의 기지가 여기 밖에 없게끔 만들어야 되는 게 프로토스입니다. 프로토스 뭐 12시 쪽에서 졌다고 막 삐지고 그러면 안 돼요. 당연한 수순입니다. 진균? 감염충 잡히면 안 되는데. 오! 아, 최민희는 지금 감염충, 감염충 점사? 지금 솔직히 감염충이랑 추적자랑 교환되는 거는 안 좋거든요, 한지원. 지금 울트라 나오고요. 한지원 감염충 더 뽑아야 돼요. 지금 가스 많거든요. 감염구덩이 아직 있는데 감염충을 믿어야 됩니다. 아무리 한지원이 한창 했었을 때 그 자유의 날개와 군단의 심장 때보다 약해졌다고 해도 그래도 감염충이거든요. 아, 감염충 못 찍었어요. 일단은 추가 멀티를 돌리고 있긴 한데 유닛 뽑을 수 있는 게 지금 바퀴랑 울트라거든요. 근데 그거라도 괜찮긴 해요. 뭐라도 좀 섞어야 됩니다. 솔직히 지금 괴멸충만 있어도 괜찮아요. 근데 최민우 빨리 5시 멀티 먹어야죠. 지금 11시 날아가려고 한 지가 한 2, 3분 됐는데 5시 늘리는 움직임이 너무 느립니다. 먹어줘야 돼요. 울트라만 싸우면 안 되죠. 아, 지금 이렇게 울트라 낭비될 때가 아닌데요.
아, 여러분들 여기서 또 울트라를 또 혐오하는 세력들이 있는데 추적자는 울트라한테 추가 데미지가 있습니다. 왜 그러세요? 당연히 추적자가 이겨야 되는 전투인데 뭘 울트라가 졌다고 울트라가 쓰레기래. 당연히 져야 되는 전투입니다, 저거는. 아, 일단 지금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연히 이제 최민우는 다른 쪽을 시원하게 좀 밀어내긴 했습니다. 근데 이번 경기 30분이 넘어가는 장기전. 요 경기를 한지원이 가스러시? <laughs> 가스러시 뭐죠 이거? 가스러시. 완성시켰어. 물론 이 돈이 뭐 없는 건 아닌데. <laughs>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타락기가 활동을 조금 더 빨리 했었어야 됐어요. 아, 이거 좀 아쉬운데요 이거. 아, 이거 또 토스가 돈 먹으면은 이제 답도 없습니다. 지금 감염충이 원래 이게 3기가 아니라 열 몇 기가 됐어야 됐어요. 이 돈으로 다. 기생폭탄 뭐 진균번식으로 싸움 진짜 효율 미친듯이 하면은 토스 그냥 완전 계속 돈 붓다가 지거든요. 근데 지금 감염충이 너무 적어서 이게 미친 효율을 발휘하기가 좀 힘들단 말이죠. 싸움 거는 최민우 돈으로 씹어 먹겠다. 최민우의 싸움. 세균장막, 환류, 폭풍, 무리군주랑 여왕 다 막고 있는데 일단 진균 쓰면서 달려듭니다. 근데 무리군주는 지금 거의 필요가 없죠. 감염충 다 잡혔는데 감염충 2개 있지만 이제 에너지 거의 다 썼고요. 타락기로 싸워줍니다. 일단 우주마왕 깡통이거든요. 깡통이거든요. 오! 와, 한지원 집중력. 세균장막 끝까지 싸워가지고 감염충 3개로 효율을 이렇게 좋게 싸울 수 있나요? 잠깐만요. 추적자 옵니다. 근데 무리군주 아직 많거든요. 근데 타락기가 다 잡히면 돈 많이 먹는 프로토스기 때문에 타락기 다시 못 뽑아요. 오! 오! 아니 근데 돈 때문에 이게 빨리 이거 타락기를 뽑고 감염충 뽑아야 됩니다. 이거 이게 원래 저프전이 이래요. 이게 완성이 되면 안 돼. 완성이 되면 좀 토스 입장에서도 힘듭니다. 그 완성 전에는 이제 토스 쪽에서 약간 심리전, 지상군으로 중간에 가냐 아니면 공중만 모으느냐 뭐 와리가리 이런 게 좀 많아가지고 저그 입장에서도 머리 이제 깨지거든요. 결국에 이렇게 라인전이 그려지면은 이 조합 깨기가 진짜 힘듭니다. 잘만 싸우면은. 방금 한지원 이제 침착하게 잘 싸웠어요. 아, 이것도 일단은 다시 둥지탑 올리고요. 양쪽으로 일단 세균 장막. 아, 타락기 숫자 너무 적은데요. 일단 진균 무리군주도 잡히면 안 되고요. 토스는 돈 많거든요. 아, 이제는 돈이 적긴 한데 먹을 자원이 많아요. 아, 밀리는 것 같은데요. 타락기 너무 적습니다. 감염충도 적고요. 이 돈이 안 써져요. 이 돈이. 타락기 빨리 찍어야죠. 찍어도 3기, 4기, 13개, 13개, 13개 언제 찍었어? 라바가 있나? 여기서 안 찍었는데? 아, 여기도 있긴 하거든요. 라바 있는 게 있어요, 애벌레. 근데 지금 감염충도 6개 찍었고, 이게 다 쌓이기 전에 같이 모이면 이거 또 집니다. 토스 져요. 오! 오! 잠깐만, 이거 다 모이면 져요. 다 모이면 집니다. 진균! 포쪽 있고요. 여왕도 있습니다. 다 모이면, 다 오면 져요. 오! 오! 이거 뭐야? 잠깐만! 이게 뭔데? 타락기! 타락기 움직이고, 손 꼬이고, 포쪽! 야, 이거 뭐야? 야, 씨, 감염충 온다! 감염충 온다! 이거 저거가 이겼는데요, 이제? <laughs> 저거가 세균 장막! 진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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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그래, 그냥 막 싸우면 안 되고요. 오! 최민우, 최민우! 와, 최민우 이제 돈 없어요. 와, 이게 어떻게. 야, 한지원 진짜 대단하네요. 와, 진짜 대단하네요, 이거. 아, 이제 감염충 알잖아요. 감염충이 이제 쌓입니다. 감염충 좋은 거 알아요. 더 뽑잖아요, 이제. 무군도 남아있고요. 여왕도 있고요. 둥지탑 날려도 이제 감염충 때문에 이게 힘듭니다. 그래도 병력 더 나오기 전에 포촉 깨고요. 5시 날아갔고요. 최민우 돈 안 들어와요. 아, 감염충 너무 많거든요. 한지원의 뒷심. 그래도 아, 잠깐만. 이거 아, 일꾼 있네요. 아, 돈 272원? 이거 마지막 부화장 아닌가요? 아, 근데 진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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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균 장막! 야, 마지막 거 날리긴 날리는데. <laughs> 나 날리긴 날렸거든요. 이 게임 어디까지 가냐? 근데 프로토스 이 마지막 남은 무리군주 감염충 타락기를 못 잡죠. 이게 뭐 타락기만 남아있으면 모르겠어. 무군이 이만큼 많아서 이거 다 날릴 수 있어요. 와, 이거 희대의 게임이 나오네. 이거 희대의 게임이. 와, 진짜 두 선수 다 대단합니다. 야, 이거는 답이 없죠, 최민우. 이거 아쉬움에 GG를 못 치는 거지 본인도 결말을 좀 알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이거는 심플합니다. 그냥 한지원 무리군주 타락기로만 멀티 밀러 다니고요. 여왕이랑 감충으로 이거 막으면 돼요, 그냥. 근데 한지원이 왜 그렇게 못하냐면은 아직까지 확신이 없는 거예요. 최민우가 병력 더 뽑을 수 있나? 여기서 모으고 있으면 어떡하지? 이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과감하게 못 움직인 건데, 이제 한 것 같은데요? 이제는 한 것 같아요. 아, 이러면은 이제 끝났죠. 이제는 했습니다. 최민우 돈 없다는 거 알아요. 과감하게 움직이죠. 포촉도 같이 다니고요. 아, 여기서도 저글링을 또 봤고요. 근데 최민우도 압니다. 부화장 더 못 짓는 저그라는 거. 돈 없는 거 압니다. 최민우 시야에 건물 다 보일 거예요. 이거 다 보이고 있어요. 이게 최민우 시야입니다. 네, 엘리전 시킬 수는 없거든요. 왜냐면 밑에 깔린 이것도 건물 취급입니다. 날아가는 건물도 건물이죠. 테란의 건물. 움직이는 포촉도 건물이에요. 이거 날려도 이거를 못 깨요. 이걸 깨는 게 말이 안 되죠, 지금. 아, 최민우 가스 15. 타락기도 왔고요. 진짜 변수가 아무리 봐도 없거든요. 아무리 봐도. 토스는 왜 건물이 못 움직이냐고요? 스타크래프트2 close beta 때는 캐논이 그 수정탑, 그 pylon 범위 내로 워프가 됐어. 움직일 수 있었어. 근데 그래봤자 뭐함. 아니 지금 건물 움직이면 뭐함. 갑자기 건물 움직이게 만들어줘. 만들어준다고 <laughs> 이길 수 있냐 토스가? 그것도 아니잖음. 그리고 만약에 지금 포촉이 못 움직여도요. 그리고 여기 놔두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왕 감축 놔두고 무리군주 타락기만 움직이면 됩니다. 딱히 움직일 필요가 없어요, 포촉. 아무튼간에 지금 최민우 지금 최선을 다해서 남아있는 건물 지금 깨러 가는데요. 아, 건물 이제 1가스통. 아까 가스통 지은 거는 이 한지원의 큰 그림이었을까요? 공업기 5기, 탐사정 9기. 아, 저그가 너무 이게 저그가 약하진 않은데, 이게 여러분들 0대2로 지다가 지금 어떻게든 힘싸움 이겨서 여기까지 왔는데, 이거 한 판 이렇게 됐다고 갑자기 저그가 세다고 하면 좀 당황스럽긴 해요. 한지원! 와, 자기끼리 때리게 만들고요. 여왕이 있습니다. 아, 최민우 아쉬움에 GG를 못 치고 있는데 이거는 뭐 너무 아쉽긴 하죠. 이거 솔직히 GG.